예, 우리 횃불 캐스트 하실 분들, 예, 저희한테 맡겨주십시오. 예, 우리 덤앤더머가 야무지게 깨드릴게요. 이번에 왠지 성기사랑 소설리스트 나올 것 같습니다. 횃불. 아니, 게임을 못할 정도로 일이 바쁘면은 직장을 딴 데로 옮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요새는 워라벨이 얼마나 중요한데, 워라벨. 맞잖아. 맞지?
어, 죽었다.
누구, 니? 아니, 무슨 여기서 죽어? 반지다.
어, 잠깐만, 잠깐만, 아이씨.
<laughs> 먹었다. 뭔데? 없노? 내가 먼저 먹었는데 왜 없는데 나한테? 아, 분명히 내가 먹었는데 왜 내한테 없냐?
와, 제일 중요하다.
아! 야, 저거 그거 아이가?
야, 그거 아이가? 셋이, 셋이 아이가?
셋이 아이가? 스파이더 셋이네. 누군데? 봐봐. 와씨, 잘 떨어진다니까 내 방이. 아, 방심했다. 쓰레기 떨어지겠지 하면서 그냥 넉넉고 있었는데.
나는 컴이 느리다.
아, 누가 먹었어 스파이더?
먹는 사람 인정이 하지.
근데 누가 먹었는지 모른다. 네가 먹은 거 아이가?
아, 내가 먹었어. 니 하고 있나?
암살자 무슨 5개나 있어 나 지금. <laughs> 다 내한테 버렸어. 나 완전 쓰레기통이야 나. <laughs> 암살자 다 내한테 버려. 횃불.
<laughs> 야, 니 암살자 키우자.
암살자 5개 있다니까.
암살자 키워라.
발 가자 발. 내가 안 그래도 키우려고 지금 레벨 8짜리 있다. 와, 저분이 먹었네. YD님.
아, 셋이 맞나?
스파이더 섹시 먹었네. 에이씨, 여그뜸이었더라.
에이,
여그뜸이겠지. 여그뜸 맞지? 다 뭐야? 아, 다 놓친다. 다이어뎀 떴다. 야, 그런 거, 야, 우리가 존나 약하잖아.
뭐야, 저거.
그런 거 하면 재밌겠다, 이가. 우리랑, 니랑 나랑 편 먹고 2대1로 PK. 어때? 2대1로 우리한테 이기면은 인정해주는 거지. 당신 세다.
니 자꾸 날 약하다고 생각하지 마라.
니 존나 그러니까 니랑 나랑 약하니까, 니랑 나랑 편을 먹고, 그 한 분이랑 싸우는 거야. 근데 우리한테 졌다? 그러면 디아 접어야 돼, 그 사람은. 아니, 아오니마. <laughs> 아니, 월차를 써가지고 나랑 게임을 왜 해? <laughs> 와, 저 사람도 진짜 인생 막장이네. <laughs> 아니, 월차를 썼으면 여자를 만나든가 여자친구를 만나야지. 월차를 써서 우리랑 게임을 하겠단다. 어떻게 생각하냐? 질든으로 망명방패, 고뇌수수, 고무장, 귀염뚜껑, 칠흑반지, 요르단링, 선혈기수 요렇게 하고 663 오더 천동군주 요렇게 끼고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나 저게 다 외국어로 들려.
다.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어. 저게 한 개도 못 알아듣겠어.
아,
수수께끼라.
요르단딩,
수수께끼 고뇌는 알겠다. 고무장, 귀염뚜껑.
요르단딩 저게
고무장은 뭔데?
니 끼고 있는 거 임마 그거.
어?
안수, 안수.
이거?
안수를 고무장갑.
이게 고무장이가.
그래.
이게 왜 고무장인데?
색깔 봐라, 색깔.
파란색인데? 고무장이 왜 고무장이 파란색이야?
고무로 만들었잖아.
고무가 왜 파란색인데?
아, 이거 모양을 봐라. 고무로 만들었잖아.
아, 고무장갑. 고무장갑은 분홍색 아이가?
빨간색이지. 엄밀히 따지면.
이건 파란색인데?
아니, 생긴 게 필요 없으면 안 끼고 있지.
G를 누르라는데? 아, 뭐야! 은철, 저 사람 뭐야?
뭐래?
G, 야, 저 사람 해킹했다.
뭘 해킹해?
아니, G 눌러라 해가지고 G 눌러니까 튕겼다. 뭐야, 저거?
G 누르면 화면 이상하게 될걸?
핵이야? 아니, G 누르라 해서 G 누르니까 튕겼다니까? 저 사람 뭐하는 사람인데?
아니다, 임마. G 누르면 그 화면이 막 그 모자이크 처리되고, 그래 된 거다.
어? 아니, G 누르라 했다니까! 저 사람이 튕겼다니까, 나. 운영자인가? 저 사람 운영자인갑다. 니랑 나랑 개소리 하니까 튕겼다. 잠깐만 있어봐라.